가천대에 있는 기찬 닭발에 왔다. 그레이스가 매운 게 땡긴다는 말을 듣고 단숨에 달려왔다. 실내이다. 평일인데 사람이 정말 많았다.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메뉴는 닭발 말고도 아주 다양하게 있었다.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사람이 많아 삼십 분 정도 웨이팅을 하고 드디어 자리에 앉았다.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this so high.
기본 반찬은 나오고 추가는 셀프바를 이용하면 된다. 그리고 매운맛을 조금 달래줄 나의 친구 세로도 한 병 시켰다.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en to this pleasure.
주문한 국물 닭발 이 인분이 금세 나왔다. 대표 메뉴이기도 하고 맛도 있고 해서 국물 닭발로 주문했다. 국물 닭발은 아주 매운 정도는 아니었고 맛있게 매운맛이었다. 닭발은 아주 푹 삶아서 그런지 아주 고소하고 살도 입안에서 발골이 가능할 만큼 부드러웠다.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yeah. I'm thinking of you.
조금 있으니 국물이 끓기 시작한다.
I'm thinking of you, yeah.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정말 먹음직스럽다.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그레이스는 닭발의 양념이 잘 배이도록 숟가락으로 국물을 올려준다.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this so high.
그러는 동안 나는 또 다른 메뉴를 시켜보기 위해 vlog를 찾아본다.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en to this pleasure.
그레이스는 매콤한 향기가 너무 좋다며 군침을 잘잘 흘리고 있다. 국물이 끓으면서 조금씩 졸고 있었다. 그래서 바로 콩나물을 투척한다. 보기만 해도 정말 먹음직스럽고 입안에 침이 고인다. 요리저리 버무리며 닭발을 한점 맛본다. 그레이스는 빈속에 매운 걸 먹으면 속이 쓰라릴 것 같다길래 도시락을 주문했다. 도시락통도 양은으로 되어 있어서 더 추억이 새록새록하다. 계란 후라이, 분홍 소세지, 햄, 볶음 김치, 김가루가 들어가 있다. 그레이스는 배가 고팠는지 나오자마자 바로 밥을 비볐다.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내가 학교 다닐 때 엄마가 싸주던 딱 그 도시락이다. 그동안 난 소주에 닭발을 연이어 발라먹는다. 국물이 정말 예술이다. 그레이스도 도시락을 비비다가 힘이 조금 들었는지 맛을 본다. 전문가가 볼 땐 아직 양념이 골고루 비벼지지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또 전문가가 나섰다. 뚜껑을 잘 닫은 뒤 앞뒤로 흔들고 좌우로 흔들고 위아래 흔들고 계속해서 나의 영업 비밀을 담아 세킷을 해줬다. 그리고 개봉을 했다. 아주 완벽하게 골고루 잘 비벼졌다. 역시 요플레와 도시락은 뚜껑이 붙어있는 게 가장 맛난다. 어느덧 국물 닭발이 반이나 없어졌다. 수저에 도시락 한 숟가락 담고 국물을 살짝 얹어 콩나물을 올려 먹으면 맛은 오백 배는 맛있다. 세로와 함께 한 잔 마시며 그레이스와 이런저런 추억의 페이지를 하나하나 쌓아간다. 나는 가능한 필요한 말만 했을 뿐인데 그레이스는 벌써 같은 말로 세 번이나 들었단다. 그래도 내 이야기는 끝까지 잘 들어준다. 어느덧 바닥이 났다. 배가 차지 않아 무뼈 닭발을 시켰다. 나오자마자 깻잎에 한 쌈 싸며 이 차전이 시작된다.
난 숯불 닭발이 먹고 싶었지만 그레이스는 뼈를 발라먹기가 힘들다며 무뼈로 주문을 했다. 맛은 역시 국물 닭발을 못 따라간다. 맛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국물 닭발이 워낙 맛이 좋아 무뼈는 조금 묻히는 느낌이 들었다. 먹다 보니 조금 물리기도 하고 해서 결국엔 무뼈를 남은 국물에 끓여 먹기로 했다. 그레이스가 셀프바에서 콩나물도 가져와 넣었다. 이제야 좀 맛이 좋아졌다. 이곳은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국물 닭발은 기본인 것 같다. 세로가 점점 식어서 얼음을 요청했다. 이제서야 시원하다. 세로는 벌써 두 병이나 비웠고 이게 마지막 잔이다. 사람들도 많이 빠져서 주변이 제법 고요해졌다. 이렇게 오늘 외식도 맛있게 성공이다. 밖에 나오니 여전히 덥다.